워낙 어릴 때부터 그 소리 없이 먹는 걸 많이 어머니께서 강조하셔가지고 소리를 잘 못 내요. 최대한 내보겠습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이번엔 세 개를 먹어보겠습니다.
이제 그만 먹으래요. 네.
제가 마지막으로 하나 더 먹어보겠습니다.
진짜 맛있게 드셔주세요. 소리가 안 나, 새우가.
생새우 소리가 안 나네.
5개를 한 번에 넣어봐. 입에.
5개.
아니면 샐러리랑 섞어.
그건 안 되지.
좋아, 좋아, 좋아.
샐러리랑 섞어서 먹어.
조용해. 엄마 깬다고. 아니, 소리를 들려드려야 되잖아. 아, 조용해. 엄마 깬다고. 다들 조용히 좀 해. 엄마 깨니까.
샐러리랑 새우랑 같이 먹어.
아이, 나도 조용히 하라니까.